지식경제부 기술표준원은 한국인정기구가 메디칼 시험기관에 대한 국제 공인제도를 도입해 시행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메디칼 시험을 수행하는 법인의 경영 시스템과 시험 장비 등을 평가해 국제표준이 요구하는 검사 능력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제도입니다. 특허청은 7일 대전정부청사에서 지식재산권 분쟁 해결을 위한 지재권심판연구회의 창립총회를 연다고 밝혔습니다. 이 연구회는 주요국 지식재산권 심판 소송제도와 판례 연구를 통해 지재권제도의 발전 방안을 모색하게 됩니다. 코트라는 아시아 시장의 한국 소비재에 대한 열기를 수출 부진 타개의 돌파구로 삼기 위해 7일과 8일 이틀간 아시아 한국 소비재 소싱 플라자를 개최합니다. 세계 각국에서 50여 개사가 참가해 300여 개 국내 기업들과 상담을 가질 예정입니다. 내년 소매유통업 시장 규모가 올해보다 3.2% 성장할 것으로 예측된 가운데 물가 상승률을 감안한 실질 성장률은 0%대에 그칠 것이라는 우려가 제기됐습니다. 대한상공회의소는 글로벌 경기 침체에 따른 국내 경기 둔화와 가계부채 증가, 대형 유통점 규제 강화 등을 이유로 꼽았습니다.